BetaAI 뉴스레터 팟캐스트 팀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두 번째 주 AI 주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정말 격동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한 주였네요.
네, 이번 주는 정말이지 한편의 드라마 같았어요. 한쪽에서는 에이아이가 이제 우리가 창작의 미래다 하면서 할리우드의 문을 막 두드리고 있는데, 바로 그 옆에서는 잠깐만, 그 창작 데이터는 우리 건데 하면서 수십억 달러짜리 소송전이 벌어지고 있었거든요. 정말 흥미진진하죠? 자, 그럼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 소식부터가 정말 대담합니다. AI 하면 딱 떠오르는 이름, 바로 오픈에이아이죠. 이 친구들이 자신들의 기술력을 제대로 한번 보여주겠다면서 아예 장편 애니메이션 영화를 직접 만들겠다고 나섰습니다. 이건 뭐 할리우드에 제대로 선전포고를 한 거나 다름없죠.
이 영화 제목이 바로 크리커스인데요. 진짜 놀라운 건 이걸 만드는 방식이에요. 지피티 파이브를 포함해서 오픈 에이아이가 가진 최신 AI 툴로 거의 다 만든다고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예산이랑 기간이에요. 예산은 삼천만 달러도 안 되고 제작 기간은 와, 고작 구 개월이래요. 보통 애니메이션 영화 한 편 만드는데 몇 년씩 걸리잖아요. 근데 그걸 구 개월 만에, 그것도 훨씬 적은 돈으로 해내겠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이천이십육 년에 딱 개봉하면 와, 할리우드 반응이 어떨지 진짜 너무 궁금해지네요. 자, 이렇게 에이아이가 창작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것 같아서 막 가슴이 두근거리는데 바로 그 순간 다른 한편에서는 아주 그냥 거대한 충돌이 쾅 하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창작과 저작권, 이 아주 오래되고도 뜨거운 문제 때문이죠. 여러분, 이 숫자 좀 보세요. 십오억 달러? 와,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이조 원이에요, 이조 원. AI 회사인 앤스로픽이 작가들이랑 저작권 문제로 소송을 벌이다가 합의한 금액인데 이게 역사상 가장 큰 저작권 관련 합의금이라고 합니다. AI 학습시키는 데이터, 그 대가가 얼마나 무서운지 이 숫자 하나가 그냥 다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게 안트로픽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 AI 저작권 전쟁은 뭐랄까, 크게 두 군데서 동시에 터지고 있어요. 하나는 이미지 쪽입니다. 워너브라더스가 미드저니한테 니네 우리 슈퍼맨이랑 배트맨 막 만들어냈지? 하면서 소송을 걸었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텍스트 쪽, 바로 안트로픽 사건 같은 거죠. 작가들이 불법으로 복제된 우리 책들로 AI 학습시켰잖아 하고 나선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지로 한 방, 텍스트로 한 방, 말 그대로 양쪽에서 지금 압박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 소송을 이끈 원고 측 변호인 저스틴 넬슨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번 합의는 AI 회사들에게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보냅니다. 바로 불법 사이트에서 저작물을 함부로 가져다 쓰는 건 잘못된 일이라는 걸요. 정말 이 한 문장이 이번 사건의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지 않나요?
아니, 이렇게 소송으로 수조 원이 왔다 갔다 하는 위험한 상황인데도 AI 개발 경쟁의 불은 꺼질 생각을 안 해요. 오히려 빅테크 기업들은 아, 그래? 그럼 판을 더 키워보자 하고 있는 분위기랄까요? 특히 요즘 애플이랑 오픈에이아이의 움직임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먼저 애플 소식부터 볼까요? 애플이 내부적으로 World Knowledge Answers라고 불리는 AI 검색 엔진을 만들고 있대요. 이게 내년 봄에 시리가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같이 들어간다는데 이게 그냥 시리가 좀 똑똑해졌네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사실상 챗지피티나 구글 검색에 애플이 정식으로 도전장을 내민 거라고 봐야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애플이 오랜 파트너인 구글의 AI 모델을 쓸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경쟁하면서도 손을 잡을 수 있다? 흥미롭죠?
자, 애플이 이렇게 칼을 갈고 있는데 그럼 그 경쟁 상대인 오픈에이아이는 지금 상황이 어떨까요? 시장은 오픈에이아이의 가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 그래프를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오픈에이아이의 기업 가치가요, 불과 몇 달 사이에 삼천억 달러에서 무려 오천억 달러로 그냥 수직으로 점프했어요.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칠백조 원에 가까운 돈입니다. 최근에 직원들 주식을 파는 규모를 확 늘렸는데 그 결과가 이렇다는 건 시장이 오픈에이아이의 미래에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걸고 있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시장은 뜨겁고 경쟁은 치열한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바로 AI 기술의 신뢰 문제, 이른바 블랙박스 문제예요. 특히 신약 개발처럼 사람의 생명이 달린 분야에서는 이 문제가 정말 심각하거든요.
블랙박스 문제가 뭐냐면요. 말 그대로요. 에이아이라는 상자가 있는데 우리가 뭘 집어넣으면 답이 툭 튀어나와요. 근데 그 상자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어떻게 그 답이 나왔는지 과정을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신약 연구자가 에이아이한테 이 단백질이 신약 후보야 라는 답을 들었다고 쳐요. 근데 왜? 라고 물었을 때 에이아이가 대답을 못하면 누가 거기에 수백만 달러를 투자하겠어요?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최근 MIT 연구팀이 이 깜깜한 블랙박스를 열 수 있는 열쇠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과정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하나, 단백질을 분석하는 AI 모델이 어떤 예측을 내놓습니다. 둘, sparse autoencoder라는 뭐랄까 에이아이의 생각을 번역해주는 통역기 같은 특별한 도구로 에이아이의 머릿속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셋, 연구자들이 드디어 그 예측이 나온 이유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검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에이아이와 사람이 진짜 신뢰를 쌓아가는 첫걸음이겠죠.
물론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아주 고질적인 딜레마가 있거든요. 바로 에이아이의 투명성과 성능이 반대로 간다는 점이에요. 한쪽에는 속을 다 보여줘서 믿을 수 있는 착한 에이아이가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속은 도저히 모르겠는데 성능은 끝내주게 좋은 그런 에이아이가 있는 거죠. 이 성능과 신뢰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다 잡느냐가 앞으로 AI 연구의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연구를 이끈 엠아이티의 온카르 싱 구주랄의 말이 참 인상 깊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의 목표는 인간의 판단을 대체하려는 게 아닙니다. AI 모델이 보는 것과 인간의 판단을 하나로 합치는 거죠. 그리고 그건 우리가 에이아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해할 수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에이아이가 우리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똑똑한 파트너가 되어야 한다는 것, 정말 중요한 이야기죠. 자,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을 쭉 돌아보면 결국 하나의 거대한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할리우드 진출, 수조 원대 소송, 그리고 블랙박스 문제까지. 에이아이의 힘이 이렇게 모든 산업으로 폭발적으로 뻗어나가는 지금, 과연 창작과 소유, 그리고 신뢰에 대한 이 새로운 규칙은 누가, 어떻게 쓰게 될까요? 네, 일 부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잠시 후 이 부에서는 이번 주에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AI 오픈소스 코드와 연구 논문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부로 돌아오겠습니다.
BetaAI newsletter. Your favorite A I newsletter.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엔 이메일에 AI 소식을 전해드려요.
BetaAI 팟캐스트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에도 정말 흥미로운 주제들이 가득한데요. 에이아이의 고질적인 문제죠. 환각 현상의 진짜 원인을 파헤치는 논문부터 시작해서요. 인간의 창의성을 모방하기 위해 추론 과정을 아예 역공학하는 새로운 접근법, 그리고 AI 훈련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코드까지 AI 연구의 최신 동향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에이아이의 환각 문제. 뭐 AI 좀 써보셨다 하는 분들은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에이아이가 너무나도 그럴듯한 거짓말을 술술 뱉어내는 현상 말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Why Language Models Hallucinate 이 논문은요, 이게 단순한 버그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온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논문은 AI 모델을 어려운 시험을 치르는 학생에 빗대고 있어요. 우리가 시험 볼 때 정답을 모르면 모르겠습니다 하고 백지를 내기보다는 뭐라도 써서 부분 점수라도 받으려고 하잖아요. 에이아이도 똑같다는 겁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 나는 모른다라고 인정하기보다는 그럴듯한 답변을 추측하도록 훈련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환각은 에이아이의 어떤 신비한 결함이나 오류가 아니고요. 우리가 에이아이를 훈련시키는 방식 자체가 만들어낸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지금의 훈련이나 평가 시스템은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보다 그럴듯한 추측을 내놓는 것에 더 높은 점수를 주거든요. 결국 에이아이는 정직한 모델이 아니라 시험 잘 보는 모델이 되도록 최적화될 수밖에 없고 바로 그 과정에서 환각이 필연적으로 발생한다는 통찰입니다.
두 번째 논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AI 이해력의 좀 더 미묘하지만 아주 심오한 한계를 다루고 있어요. 제목은 Driblology인데요. 에이아이가 문법적으로는 완벽하지만 그 안에 담긴 진짜 의미, 그 속뜻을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를 탐구합니다. 이 논문에서는 driblology라는 재미있는 개념을 제시해요. 이게 뭐냐면 겉보기에는 말이 안 되는 소리 같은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비꼬거나 감정적으로 호소하거나 어떤 역설적인 의미가 숨어 있는 그런 표현들을 말합니다. 이런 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단순한 언어 분석을 넘어서서 문맥이라든지 감정, 심지어 사회적인 규범까지 파악해야 하죠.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겁니다. 왼쪽에 있는 얕은 헛소리, 색깔 없는 초록색 생각들이 맹렬하게 잠잔다는 문장, 이거 언어학자 촘스키가 만든 아주 유명한 문장이죠. 문법은 완벽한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요즘 AI 이런 건 기가 막히게 찾아냅니다. 이건 의미 없는 문장입니다. 하고요. 하지만 문제는 오른쪽의 driblology예요. 예를 들어 누가 사고를 쳤을 때 아이고 참 잘하는 짓이다 라고 비꼬는 말을 에이아이는 진짜 칭찬으로 알아듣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건 에이아이가 아직 단어의 조합을 넘어서 진정한 의미의 이해에는 도달하지 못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자, 이제 문제점에서 해결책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세 번째 논문은 창의성을 위한 아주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바로 Reverse Engineered Reasoning, 줄여서 알이이알입니다.
리얼의 아이디어는 정말 기발해요. 보통 우리가 에이아이한테 창의적인 글쓰기를 가르칠 때는 처음부터 좋은 글을 쓰도록 막 훈련시키잖아요. 그런데 리얼은 정반대입니다. 일단 아주 잘 쓰인 글, 즉 좋은 결과물을 딱 가져와요. 그리고 나서 이 결과물이 도대체 어떤 생각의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졌을까? 이걸 역으로 추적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추론 과정 자체를 에이아이에게 학습시키는 거죠. 마치 명탐정이 범죄 현장에 남겨진 단서들을 보고 사건 전체를 재구성하는 것과 아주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 방식 놀라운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서 이만 개의 심층 추론 과정이 담긴 Deep Writing 이십 케이라는 대규모 dataset이 공개됐고요. 이걸로 훈련된 DeepWriter 팔 비라는 모델은 지피티 포 오나 Claude 삼 점 오 같은 최상급 상용 모델과 견줄 만한 성능을 보여줬다고 해요. 오픈소스 모델이 그것도 창의적인 글쓰기 같은 열린 영역에서 이런 성과를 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넷째는 여러 AI 훈련법들을 하나의 이론으로 통합한 연구 논문, 그리고 여기서 나온 새로운 알고리즘 코드입니다. 지금까지는 뭐 서로 다른 방식이라고 여겨졌던 여러 기법들을 하나의 큰 틀 안에서 설명해내는 아주 중요한 연구예요.
이 논문의 핵심은 통합 정책 경사 추정기라는 개념인데요. 용어는 조금 기술적이지만 쉽게 말해서 이겁니다. 에이아이가 스스로 데이터를 만들면서 배우는 강화학습, 즉 알엘과 사람이 만들어준 정답 데이터를 보고 배우는 지도 미세조정 에스에프티가 사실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는 걸 수학적으로 증명해낸 거예요. 완전히 별개의 길이 아니라 하나의 큰 길 위에 있는 서로 다른 지점이라는 거죠.
이 통합 추정기는 슬라이드에 보이는 네 가지 요소를 조절하는 일종의 스위치처럼 작동합니다. 이 요소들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기존의 여러 훈련 방식들을 모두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이론을 바탕으로 연구진이 Hybrid Post Training, 에이치유피티라는 최적의 알고리즘을 개발했다는 겁니다. 이 에이치유피티는 상황에 따라 알엘과 에스에프티의 장점을 아주 유연하게 조합해서 기존의 어떤 단일 방법론보다도 꾸준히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론이 실제 성능 향상으로 이어진 아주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이건 심층 리서치 에이아이를 위한 오픈소스 framework, InfoSeek입니다. 에이아이한테 그냥 단순한 질문에 답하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단계의 추론과 정보 종합이 필요한 깊이 있는 리서치를 가르치려는 시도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를 한번 보세요. 삼 비가 삼십이 비보다 크다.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바로 이 InfoSeek 데이터로 훈련한 삼십억, 즉 삼 비 파라미터 모델이요. 일반 데이터로 훈련한 삼백이십억, 삼십이 비 파라미터 모델보다 더 어려운 리서치 벤치마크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였다는 의미입니다. 모델의 덩치보다 학습하는 데이터의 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는 결과죠.
InfoSeek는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두 개의 AI 에이전트가 서로 협력하면서 질문을 만들고 답을 찾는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하나의 큰 질문을 여러 개의 작은 질문으로 쪼개고 웹에서 정보를 찾아서 종합하고 마치 나무의 가지가 뻗어나가듯이 리서치 트리를 구축하죠. 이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는 에이아이에게 복잡한 문제를 어떻게 단계별로 해결해 나가는지를 가르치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소식은요. 이 InfoSeek 프로젝트의 코드와 dataset이 모두 공개되었다는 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BetaAI 뉴스레터를 확인하시면 관련 링크를 모두 찾아보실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다룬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에이아이가 가진 문제점에서 시작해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창의적인 접근법들까지 정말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살펴봤습니다. 첫째, AI 환각은 모델이 정직하기보다는 시험을 잘 보도록 훈련된 결과라는 새로운 시각을 얻었고요. 둘째, Dribbleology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아직 문맥과 감정이 담긴 깊이 있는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한계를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REER 같은 역공학 추론, HBT 같은 통합 훈련 이론, 그리고 InfoSeek의 고품질 데이터 합성 같은 혁신적인 해결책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면서 에이아이는 또 한 단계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에이아이의 단점을 정확히 진단하고 그 해결책을 창의적으로 모색하는 오늘 살펴본 연구들을 보면서 우리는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요? 특히 훈련 데이터의 질이 모델의 크기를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된 지금 에이아이의 다음 혁신은 과연 어디에서 오게 될까요? 그럼 다음 주 수요일엔 뉴스레터와 팟캐스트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